경북은 노인 인구 비율이 이십일 점 오 퍼센트로 초고령 사회인데다 계속된 청년 유출로 지방 소멸에 직면해 있는데요. 경북도가 다양한 청년 정책을 내놓고 있는 가운데 외부 청년을 적극적으로 유치하고 정착을 돕는 도시 청년 시골 파견제가 조금씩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도훈 기자입니다.
포도 농사에 쓰이는 클립을 만들어 파는 이소민 씨. 연예인 매니저 등을 하며 서울 생활에 지쳐있던 즈음 지원 사업을 알게 돼 고향에서 새 출발을 했고, 이제는 어엿한 사업가가 됐습니다.
일본이나 뭐 가까운 나라에 포도 농사 엄청 많이 짓거든요. 그쪽으로 이제 해외 수출 이렇게 눈을 좀 돌려보려고 하고 있어요. 특허도 다시 해외 특허도 다시 내고 해야 돼서.
김강산, 김은경 씨도 영천에서 삶의 변화를 맞았습니다. 낯선 곳, 생소한 제품이지만 입소문을 타면서 가게가 알려졌고, 두 사람도 지역사회에 녹아들고 있습니다.
일단 사람들이랑 초콜릿을 같이 얘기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컸고, 그 꿈이 조금 더 커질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지난 이천십팔 년 시작된 도시청년 시골 파견제를 통해 경북에 온 청년은 모두 백팔십 명. 계속 거주할 의향이 있냐는 질문에 구십삼 점 팔 퍼센트가 그렇다고 답했고, 사업체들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계속 활동할 수 있는 동기부여도 시키고 직접 지원은 아니지만 간접적으로라도 후속적으로 계속 지원할 수 있는 방안들을 찾고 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 위주로 좀 입점을 시켜서 이 친구들 좀 자생할 수 있도록 하고요.
청년이 경쟁력이 된 시대, 지역을 찾은 청년들의 열정과 아이디어가 지역사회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선순환 구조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합니다. KBS뉴스 김도훈입니다.